안녕하세요. 까칠이윤여사입니다. 요거는 생강 씨를 틔워 가지고 심은 건데요. 제가 생강 이런 거는 한 번도 안 심어 봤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생강을 사가지고 싹을 한 이십 일 정도 틔워 가지고 여기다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다가 이렇게 심었더니 지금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처음에 심었을 때 물을 주고 여기 한 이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심어서 이 풀 이런 거 나무 잎 이런 거로다가 이렇게 조금 덮어줬습니다. 풀 뽑은 뽑아서 이렇게 덮어줬는데 지금 이제 싹이 나오고 있네요. 요 생강 관리하는 거는 참 어렵다고, 썩기가 쉽다고 해서 비닐을 벗겨주고 그냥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할지도 모르는 거 그냥 막 다 심어보는 거예요. 여기도 나왔네. 오, 여기도 나왔네. 지금 생강 이렇게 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이렇게 다 나오고 있는 중이네요. 이렇게 하나씩 다 나오고 있는 중이네요. 여기 싹이.